Thousand? 아, four thousand?
Five, five, five thousand
Five thousand? Five thousand? Four thousand?
Five thousand.
Four thousand?
Five thousand.
Forty-five thousand.
Yeah, five thousand.
오케이. 뭔지도 모르고 먹네. 맛있으면 됐죠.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둘째 날입니다. <laughs> 아침에 일곱 시 반쯤 일어나서 런닝하고 샤워하고 좀 쉬다가 캄보디아 대학살 박물관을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 이 박물관 가려고 어제 밤에 벌거벗은 세계사로 <laughs> 공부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봤던 내용이더라고요. 제가 그 프로그램 정말 좋아해가지고. 그런데 뭐 다시 봤지만 오늘 또 제가 직접 그 현장으로 가니까 더 주의 깊게 봤던 것 같아요. 일단 대학살 그게 뭐 내전 뭐 이런저런 건 뭐 제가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폴포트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일이래요. 공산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폴포트가 본명이 아니래요. 미국 이름인데 Politics Potential, 세 스펠링만 따서 붙인 가명이라고 합니다. 그걸로 살았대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잠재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거죠. 자신은 공산주의로 이 캄보디아를 강한 나라로, 부유한 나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신념을 가진 이유가 이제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프랑스로 유학생활까지 했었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영향을 받은 게 공산주의였고, 그래서 마오쩌둥이랑 스탈린 그들을 엄청 존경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이제 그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공산주의를 만들 수 있다라는 신념까지 가지고 있었고요. 그런 배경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합니다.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가 죽임을 당했다고 하는데 참 상상할 수도 없죠. 엄청 오래된 일도 아닙니다. 이 박물관이 캄보디아에서 만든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그런 사건들이 있었을 때 이제 그 반혁명파라고 하나요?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인물 두 명이 베트남으로 망명을 갔는데, 망명을 가서 이제 베트남군이랑 같이 캄보디아로 들어온 거죠. 손쉽게 점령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미국이랑 중국이 암암리에 폴포트를 도와줬다고 합니다. 미국은 왜 도와줬을까 이 생각 드실 텐데, 베트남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베트남을 사실 좋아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비밀리에 뒤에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내전이 계속되다 보니까 그 반혁명파에서 세계에 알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베트남에서 이 수용소를 박물관으로 바꾸고 지금 캄보디아 실상이 어떤지 이런 기사들도 내면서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제가 끔찍했던 건 이 수용소가 원래는 고등학교였대요. 고등학교였는데 그거를 개조해가지고 수용소로 쓴 거라고 합니다. 학생들이 공부하고 성장해야 하는 곳에서 참 끔찍합니다. 여기가 입구네요. 이제 이어폰 빼고 들어가 볼게요. 들어왔습니다. 오디오 가이드까지 해서 십 달러네요. 십 달러. 아, 오늘도 성우님 목소리 너무 좋네요. <laughs> 이게 비석인데 마지막 희생자 열네 분을 기리는 비석이래요. 이게 고등학생들 수업할 때 사용했던 건물이래요. A동인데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다 똑같이 감옥들이 생겼대요. 열 개. 아, 사실 이게 고문할 때 사용되던 철제 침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감하는 데 있어서 열 가지 규칙이 있었대요. 오디오로 들려주시는데 끔찍합니다, 진짜. 이게 장소마다의 설명만 나오는 게 아니고 증언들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아, 쉽지 않네요. 이거는 원래는 고등학교 때는 체력 단련할 때 쓰는 거였는데 도구로 사용됐대요. 제가 여기 한 화가분이 그리신 게 있는데 실제로 보고 저렇게 팔을 묶어서 위로 올렸다고 합니다. 여긴 수뇌부 사진들입니다. 폴포트 교도소장이었고 이장이었대요. 이장. 이 지도는 그러니까 프놈펜에 있는 사람들을 다 농촌으로 이주시켜, 강제 이주시킨 거예요. 감옥을 지켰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세뇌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도 결국엔 수감자로 다시 바뀌었대요. 근데 진짜 더 화나는 게 어린 아이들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나이가 제일 많은 친구들이 이십 대였대요. <laughs> 진짜. 캄보디아 분들만 사형을 당한 게 아니라 여러 나라 사람들도 사형을 시켰네요. 이 고리에 아홉 명을 묶었대요, 한 번에. 여기는 C동인데 발견됐을 때 그대로 거의 보존되어 있대요. 아, 이 가시 이거를 왜 이렇게 다 문마다 했냐면 한 분이 저 위에서 뛰어서 자살을 했대요. 그래서 자살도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다 철장으로 막았다고 합니다. 여기가 교실이었는데 이렇게 깜빵으로 개조한 거래요.
이 한 곳에 두 명도 넣기도 했답니다. 아, 이 복도를 이렇게 뚫어 놓은 거는 이 복도 여기부터 끝까지, 저기부터 저기 끝까지 쉽게 감시하기 위해서였대요. 이 도구로 신체를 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 그런 것까지 그런 것까지 수감하기 전에 조사했다고 하네요. 많은 게 다 보고 나왔습니다. 촬영이 불가한 곳도 있는데, 아, 그 희생자분들의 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모아둔 곳이 있는데 뼈가 다 부셔져 있고 막 이래요. 아, 끔찍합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이런 역사를 잊으면 안 되죠. 물론 다른 나라 역사지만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오디오 가이드랑 한번 같이 또 차근차근 시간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아까 제가 아까 저기 돌다가 팔을 잠깐 봤는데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것 봐요. 와, 그때 며칠 전에 오토바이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나서 계속 얘가 따가웠는데 결국엔 피부가 벗겨졌어요. 그래서 지금 약국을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 초등학교 때 여름에 매일 바닷가에서 수영하면서 그때 말, 그때 이후로는 피부 벗겨진 적이 없는데 처음이에요. 여러분들은 선크림 꼭 사시거나 <laughs> 긴팔 입으세요. <laughs> 아, 너무 방심했다. 약사분이 당장 긴팔을 사던가 우산을 사래요. <laughs> 다른 약 없고 선크림 잘 바르고 다니고 기다려야 된대. <laughs> 혼나는 줄.
Sure. Hello. Where you from?
코리아.
Korea. Oh, 안녕하세요.
Yeah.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야경 좀 보려고 공원 가려고 하거든요. 아, 근데 샤워하고 나와서 아, 솔직히 고민했는데 툭툭인가 톡톡인가 이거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아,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laughs> 걸어야 되는데 이 점 오 달러 달라고 하시는데 이 달러로 일단 <laughs> 쇼 받습니다. 절대 바로 오케이 안 합니다.
Have you have been to Killing Field?
Sorry?
Have you have been to Killing Field?
Killing Field?
Yeah.
Uh, no, no, no. A museum, museum I, I went to, but Killing Field, no.
Yeah, you nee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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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the Killing Field.
Yeah, maybe. Yeah, so I'm thinking now. <laughs>
Tomorrow you want to transport go the okay?
Okay, okay. 제가 이 공원 가는 이유는 어, 현지인 분들이 엄청 많이 즐기시는 곳이래요. 그래서 노을도 볼 겸 현지인 분들 분위기도 느껴보고 싶어서 가고 있어요. 길거리 음식 장난 아님.
And then you go see the this the yeah yeah boxing, yeah.
Uh, is there a match? Boxing match every day?
Yeah, No no every day. About uh, Saturday, Sunday, man us uh Friday, Saturday, Sunday.
아, 안 되겠구나.
Yeah. And then you go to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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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uh, monkey temple.
어, Monkey Temple. 어, 원숭이한테 당해가지고 안 가.
Uh, this one, yeah. See this one, yeah.
Golden Temple.
This one tomorrow, okay?
아, okay. First, and I'll take photo. Your numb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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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umber. Uh, yeah, yeah, my number, yes. Okay, I think tomorrow, okay.
혹시 모르니까.
I have for you.
I'm, I'll think about.
You think?
Yeah, okay.
Okay, you call.
Okay. I take, I took a picture.
Yeah, yeah, yeah.
Okay. If I decide,
You decide. You you call me.
uh, I'll text you.
Yeah.
Okay, okay.
A good price for you.
Yeah, thank you.
Yes, thank you, brother.
Thank you.
What what your name?
Nuka.
Luca.
Yeah, you?
I'm Paul. Luca. Nice to meet you.
Call?
Yeah.
Call?
Paul. Yeah, Luca.
Paul, Paul. Nice.
I call you Luca Seoul.
Yeah, look, nice. Yeah, yeah. <laughs> Lucas, right.
Yeah. Yeah, yeah. Okay, Luca Seoul.
Bye bye.
Bye bye. Yeah.
Good night. 일단 도착했습니다. <laughs> 사실 내일 안 탈 건데 계속 말 길어지기가 너무 <laughs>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액션을 취했습니다. 아, 제가 가는 곳은 Royal Palace 공원입니다. 여기 무슨 강 옆에 있는 공원이에요. 아, 날씨 좋아서 좋다. 낮이었으면 나는 또 돌아갔겠지. 아, 진짜 오길 잘했다. 너무 좋아요. 아이들도 있고 어른들도 다 있고. 와, 이거 이게 대박인데? 낮이었으면 이거 못 봤을 거 아니에요. 아, 여기 밤에 와야 되네. 저기 높에 있는 저런 거 보면 진짜 디테일해. 아, 큰 게 문제가 아니야. 디테일이야, 디테일. 생각해보니까 셀카로 한번 찍어야겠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아, 감수성 갑자기 터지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오, 진짜 오길 잘했다. 산책만 해도 좋겠다. <laughs> 비닐을 벗기고 먹어야 되는구나. Thank you. <laughs> 길거리에서 아이스크림 사 먹었는데 비닐도 안 벗기고 사자마자 바로 먹으니까 <laughs> 비닐 벗기래요.
아, 더워가지고 안 되겠다. 더운 것도 더운 건데 너무 습해. 너무 예쁘다. 과하지 않은 조명 너무 좋다. 길 완전 상인분들 다 계시고 왠지 저녁 여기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느낌 너무 좋은데? 뭔가 국수를 다 드시는데? 와, 다 이런 느낌 너무 좋아. 관광객이 거의 안 보여요. 왜 안 보이지? 뭔가 시- 엄청 복잡하고 그런 야시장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오케이, let's try. 먹어봅시다.
This kind is uh, green, green, green soup is uh, curry.
냄새 안 나네. <laughs> 아, I can choose.
Yeah, yeah. You can
Uh, it's more spicy?
Yeah, a little bit, a little bit spicy.
This one. 아, no, no, no. I, I take it and go. <laughs> Don't worry, don't worry. <laughs> 지갑 열려고, 지갑 열려고.
Where you from?
Korea, Korea.
Oh, good.
How much?
One dollar on this one.
One dollar. Then, then four thousand? 아, four thousand?
Uh, Five, five, five thousand riel.
Five thousand? Five thousand? 네, four thousand.
When me five thousand riel also.
Four thousand.
Five thousand riel.
<laughs> Forty-five thousand.
Yeah, five thousand.
오케이. 오. 맛있을까? 로, 로컬 음식 먹어봐야죠. 어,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 기대된다. 오. 아, chopstick. Thank you. 와, 많은데?
What spicy?
Thank you, thank you. 와, 먹으러 가봅시다. 보세요. 간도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오, 냄새 좋은데? 어, 소스 맛있어. 밖에서 하다 보니까 소면이 뭉쳤네. 음, 야채가 엄청 많다. 뭔지도 모르고 먹네. 음, 맛있으면 됐죠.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근데 이거 뭐 전통 음식이라고 하셨는데 그냥 검색해봐야겠는데? 아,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사람이 여유로워지네. 숙소는 일 층 바 또 시끄러워지기 시작해가지고 도망쳐 나왔는데 <laughs> 와, 이거 밥 말아서 깍두기랑 딱 먹으면 장난 아니겠다. 와, 뼈다귀만 남기고 다 먹었어. 대박. 진심 핵맛. 어디다 버리지? 어? Trash can, I can. No, no. 아, thank you, thank you. Good.
쓰레기 버려주셨다. 아, 너무 맛있다. 미쳤다. 여기 야경 봐요. 이 걷기 너무 좋다. 저 길로 한 몇 킬로 쭉 있는 것 같은데 어, 더 걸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하, 야시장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 야시장 굳이 갈 필요 없어요. 궁금한 게 이 세상에서 저만 덥나 봐요. 샤워 또 해야 될 것 같아. 다 젖었어. 아, 다 더워하는 표정이 아무도 없는데 <laughs> 나만 덥지? 하, 죽겠네 진짜. 돌아가고 있습니다. 갈 때는 걸어가야죠. 돈 아껴야지. 한번 탔으니까. <laughs> 지금이 일곱 시네요. 하루를 정말 빨리 끝내는 기분도 드는데 사실 오늘 하루를 엄청 일찍 시작했어요. 늦게까지 가끔 바도 가고 할 때도 있는데 근데 웬만하면 일찍 일찍 들어가려고 합니다. 야경 보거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사실 밤늦게는 나올 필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집이 최고죠. 집이 최고. 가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진짜 너무 뿌듯하게 끝내는 것 같아요. 노래도 너무 좋아요. 그 이름 맑음 큐더블유이알 분들 건데 제가 어제 알았거든요, 이 노래를. 너무 좋아서 한곡 반복하고 있어요. 오늘 계속 이 노래 듣고 있는데 <laughs> 노래 들을 때마다 내일은 맑음과 함께 내일은 진짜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laughs> 가볼게요. 안녕.